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우리 필옵틱스 분석해 드릴 거고요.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이 하락에 우리 주주님들 좀 많이 속상하실 수 있는데, 그래도 자, 어때요? 지금 121선에서는 지지를 받아주면서 바닥을 잡으려는 자, 이런 모습들도 좀 나오고 있고, 오늘 코스닥 자, 3% 가까운 이 하락 이어가는 와중에서도 양봉으로 이렇게 보합 마감해주면서 시장을 어느 정도 이겨내는 모습 자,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그리고 지금 이런 급락이 종목 자체에 이 악재가 있어서도 아니고 테마 소멸이 되면서 나오는 급락도 아니거든요. 자, 이렇게 글로벌 시장 자체가 트럼프 이 관세 때문에 힘을 못 받고 있는 건데 결국 상호 관세가 발효가 되었거든요. 자, 그럼 이제 정말 세계 경제가 우려했던 대로 이렇게 위기를 맞고 뭐 정말 앞으로 헤어나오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리고 끝이 나냐, 그런 게 아니잖아요. 벌써 이렇게 이 3조 원에 달하는 유동성 긴급 투입 같은 대응을 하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바로 협상 테이블이 깔리게 될 거고요. 물론 이 협상이 된다고 해서 갑자기 다시 경제가 이렇게 살아나고 이런 건 아니죠. 다만 이런 세계 경제 위기 고조라는 정말 이런 최악을 가정하면서 주가에는 선반영이 되었다는 거고요. 항상 이런 리스크는 대안 정책이라든지 협의들이 나오면서 결국은 이겨내왔기 때문에 당장 우리가 이 코로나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요, 경제 활동 자체가 안 되고 뭐 국가별로 문을 다 잠그면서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이 경제 타격이 올 거라면서 이런 급락이 나왔지만 경기 부양책이라든지 자, 이런 대응들이 나오면서 반등장이 나왔거든요. 시장을 떨군 뭐 악재 이런 게 사라졌다거나 새로운 호재가 나와서 이런 반등장부터 그 대세 상승장이 나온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런 선반영은요, 여러분들 항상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걸 역사적으로 계속 증명이 되어 왔기 때문에 자, 이런 시장에서는 헤지할 수 있는 종목들로 단기 수익을 좀 챙겨가면서요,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기민하게 대응을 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. 자, 무조건적인 투매로 손절하는 거 답이 아니라는 거고요. 물론 손절할 종목은 자, 손절이 필요하겠죠. 하지만 우리 필옵틱스가 자, 이런 시장에서도 완전히 이렇게 뭐 무너진 이런 차트를 그리고 있는 것도 아니고 지켜줄 자리 어때요? 그나마 좀 지켜주면서 거래량도 완전히 잠겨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는 굳이 손절할 필요는 없다는 거고요. 결국 이런 이 급락장에서 거래량 없는 이런 조정 이후에 자, 반등장이 나올 때 결국 기술적인 반등만 나오고 끝이는 게 아니라 우리 필옵틱스처럼 단순히 테마주가 아닌 이 본질적인 실적 모멘텀이 있는 종목, 여기에 개별 이슈가 확실하게 있는 종목은 더 커다란 이런 상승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. 이게 항상 시장에서 반복되어 온 패턴이고, 특히나 이런 급락장이 오면 자, 뭐가 나온다? 이 옥석 가리기가 나와요. 그러면서 반등장에서도 계속 이렇게 지지부진한 종목과 반등이 나올 때 더 큰 상승을 이어가는 종목들로 이렇게 딱 나뉘게 된다 말씀을 드렸잖아요.
지지부진할 게 이렇게 뻔한 종목은 지금 손실률 신경 쓸 게 아니라 바로 손절을 해주고 뭐 다른 종목으로 대체를 하던 아니면 시장을 좀 관망을 하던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지만, 우리 필옵틱스가 단순히 이 유리기판 관련주가 아닌 이 핵심 장비인 TGV 이 장비 개발과 절단 이 공전 기술을 갖추고 유리기판 라인업을 굉장히 확대하고 있는 만큼, 자, 유리기판 대장주로서 더 크게 튀어나갈 확실한 모멘텀과 이런 기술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, 자, 지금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할 하등의 이유는 없다는 거고요. 자, 여기에 추가적으로 터질 이 개별 호재, 자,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도 지금 이렇게 세력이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의도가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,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아, 이렇게 힘들다고 팔아버리는, 내가 팔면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요, 결국 얼마에 매수해서 최종적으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, 자, 이걸 모르면 호재를 아무리 알고 있어도 의미가 없겠죠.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, 자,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. 자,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이렇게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했거든요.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영상에서 내용 자체를 직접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. 여기로 이 종목명 필옵틱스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간단하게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필옵틱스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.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 세력들 거래량, 뭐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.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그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한 번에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를 터트리면서 상승 이렇게 나올 텐데, 자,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겠습니까? 당연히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흔들면서 올라갈 거예요. 자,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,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, 자, 이 기간 조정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이걸 모르면 영상만 보신 우리 주주님들은 따라서 이 흔들기가 나올 때마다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좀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심지어 제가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대신 여러분들, 자, 구독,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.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낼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지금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, 자, 정확한 매수가, 매도가 그리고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, 자, 010-5894-2930번으로 자, 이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이 맨 앞에 한 글자 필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요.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좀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수익 크게 크게 좀 보시길 바랄게요.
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, 매도가 그리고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 그리고는 이 호재 터지면서 이렇게 상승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자 물리고 이렇게 돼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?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까우니까요. 자, 정보 이거 좀 직접 확인하셔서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뜨기 전까지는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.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필, 뭐 필옵틱스 편하신 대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럼 마지막으로요. 우리 구독자님들 이런 시장에서도 하루에 뭐 5%든 10%든 간에 꾸준하게라는 게 중요하겠죠. 꾸준하게 단기 수익 좀 챙겨가시면서 우리 필옵틱스 대응하시는 데 있어서 더욱더 이 도움 좀 드리려고 제가 준비한 이 선물이 있거든요, 여러분들. 자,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, 자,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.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, 자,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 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, 자, 제 연락처 010-5894-2930번으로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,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모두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